사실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장사 잘 되는 거 귀신같이 잘 맞추죠. 이 프랜차이저들 하는 역할들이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자리를 선정해 주는 거, 그런 걸 되게 잘 하는데, 사실 건물 투자할 때랑 그 다음에 요식업, 내가 실제 장사를 할 때 장사를 하는 곳에 투자하겠다, 이런 거랑은 정말 시각이 완전 다르다 보시면 돼요. 심지어 상권이 완전 죽은 데 있죠. 죽은 데가 가격이 비싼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카카오맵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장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블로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 과거에 썼던 내용들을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블로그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글을 적으면서 저의 생각을 공유하고 임장 다녀온 내용들을 적고 하는 기록장 같은 곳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여기를 등한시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제가 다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부산 꼬마 빌딩, 앞으로 이런 곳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이런 내용을 주제로 해서 적은 것도 있고요. 뭐 광안리라든지 해운대 구남로, 그다음에 전포동 상권, 그 다음에 어제 적었던 거 숙박업 강의, 이런 내용들도 적어놨습니다. 전체 글 개수가 거의 한 1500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 날 때 글 읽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토지 강장군을 치면 제가 나옵니다. 원래 이제 제가 토지 강장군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다가 토지자를 뺐어요. 그래서 강장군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강장군으로 하니까 유튜브만 나오고 블로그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키워드가 그대로 잡혀 있는지 아직까지 토지 강장군을 치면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이웃 추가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왜냐? 이제부터 글을 쓸 거기 때문에. 글을 안 쓰니까 두뇌의 회전이 멈춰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글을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 꼬마 빌딩 앞으로 이런 곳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이 내용 적은 것을 한번 리뷰해 드릴게요. 이 어떤 내용이냐면 쭉 읽어보면 건물에 대한 가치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 사람들은 뭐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투자의 초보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보는 시각이 전부 다 다르거든요. 근데 저는 기준과 방향성이 가장 중요하다 봐요. 사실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장사 잘 되는 곳 귀신같이 잘 맞추죠. 이 프랜차이저들 하는 역할들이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자리를 선정해 주는 거, 그런 걸 되게 잘 하는데, 사실 건물 투자할 때랑 그 다음에 요식업, 내가 실제 장사를 할 때 장사를 하는 곳에 투자하겠다, 이런 거랑은 정말 시각이 완전 다르다 보시면 돼요. 심지어 상권이 완전 죽은 데 있죠. 죽은 데가 가격이 비싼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카카오맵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성구 한번 가볼까요? 대전 내용인데 실제 이제 예전에 갔다 오고 나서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해드리는 건데, 여기 보면 도안 신도시라고 있어요. 유성 운천역 주변으로 해서 도안 신도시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여기 딱 지적 편집도 눌러보면 바로 맞은편 있죠. 이런 데에는 상업지 모텔이었거든요. 지금이야 이렇게 아파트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스카이뷰를 보면 과거에는 역과 가장 먼 구축 모텔들이 밀집된 곳이었습니다. 네, 이런 곳들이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지금은 이제 공사 현장들이 보이는데 2023년 모습이네요. 제가 한 7, 8년 전에 많이 갔으니까 그때 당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대전하면은 관광할 게 없어서 온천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예전에야 정말 온천으로 유명하고 성행했지만 요즘에는 건물 자체가 구축이 돼가면서 시대가 변하면서 이런 모텔 같은 경우에는 장사가 굉장히 안 됐었습니다. 보세요. 일반 사람들 이런 데 가겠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름도 보세요. 스위스 모텔. 이게 장사가 안 되는지 숙박료 대인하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 자, 이런 숙박도 되게 낙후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곳이 땅값이 왜 많이 올랐냐? 바로 이 주거 때문이죠. 바로 옆에 보면 이런데 도안신도시 쪽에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굉장히 고가를 쳐줬단 말이에요. 그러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시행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다 끝났으니까 또 한번 분양하기 위해서 이쪽 주변을 사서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고 분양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장을 최근에는 안 가봤는데 가보면 다 뜯기고 바뀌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데 모텔의 평당 가격이 얼마냐? 부동산 디스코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이런 곳에 임장을 많이 가보셔야 됩니다. 장사가 잘 되는 곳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오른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죠. 자, 보세요. 평당 3,500, 3,600. 자, 이런 거는 평당 4,600에 거래가 된 것도 있습니다. 4,500. 그러니까 역과 가까운 데가 오히려 더 싸고요. 역과 멀고 입지도 떨어지고 상권이 완전 죽은 이런 곳이 오히려 더 비싸게 거래됐습니다. 이거 보세요. 4,624만원. 로드뷰 볼까요? 자, 지금은 뜯겨 있는데 요게 이제 77억에 거래됐는데 봉명동이라는 곳이거든요. 보세요. 28억에서 갑자기 77억이 됐어요. 과연 과거에는 어떤 모텔의 모습이었을까? 자, 펜스 쳐져 있는 곳에서 옛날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오디세이 모텔 요겁니다. 장사가 됐겠습니까? 안 됐죠. 코로나 터지고 초반에는 이용객들이 줄다가 시간이 지나서 늘었을 수도 있긴 한데 사실상 일반적으로 이런 데를 잘 안 가려고 합니다. 차라리 요 뒤에 요런 데 새로운 곳, 호텔 뭐 일루전이라고 있네요. 요런 데를 가겠죠. 몇만 원 더 보태고. 요런 낙후돼 있는 곳은 안 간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비싸게 거래됐냐? 요거죠. 시행부지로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건물 투자할 때 있죠. 절대 건물의 가치로서 건물이 얼마나 멋지게 지어져 있고 임대료가 얼마나 잘 나오는지 이걸 가지고 판단해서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영업, 요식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장사가 잘 된다 했을 때 그 입지에 투자하는 거는 당연히 좋아요. 그런데 안 됐을 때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안 됐을 때는 내가 만약 그 건물로서 다음 가치가 뭐가 있을까? 이걸 여러분들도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겉모습을 보고 절대 판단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당연히 처음 만날 땐 우리가 처음 건물의 겉모습을 보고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잘 모르기 때문에. 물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딱 처음 만나면 첫인상을 보죠. 근데 우리가 시간이 지나죠. 그러면은 결국 겉모습은 익숙해집니다. 모든 사람들이 처음엔 너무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진다는 거죠. 안 좋다는 게 아니고 결국 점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겉모습은 익숙해지고 뭐가 중요하냐? 그 사람의 내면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걸 알게 되는 순간이 시간이 지나서입니다. 특히 힘들 때 있죠. 돈이 하나도 없을 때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난다죠. 건물도 마찬가지예요. 건물도 힘들고 임차인이 다 퇴거하고 정말 위기 상황일 때 누군가는 그 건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 건물을 재활용해서 더 높은 건물로 만들어서 더 비싼 가치로 바꾼다든지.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고 건물이고 겉모습보다는 속에 있는 내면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참 빌딩을 보면 정말 겉은 멀쩡하고 속은 썩어 있는 곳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건물에서 내면은 뭘 이야기할까? 저는 첫 번째가 입지라고 생각듭니다. 우리 트럼프가 한 유명한 명언이 있죠. 부동산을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도 입지, 두 번째도 입지고 세 번째도 입지다. 건물의 내면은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지가 왜 중요하냐면요. 지역이 안 좋은 곳 있죠. 지역이 안 좋아도 좋은 입지 있죠. 좋은 입지는 사람들이 몰려든다 보시면 돼요. 인구가 줄어든다는 저 시골에도 입지가 좋은 중심 상업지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인구가 줄어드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올라가요. 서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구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지만 입지가 안 좋은 곳은 땅값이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좋은 입지에 장사를 해야 돼요. 내가 호떡을 판다 해도 저 해남에 땅끝 마을 가서 호떡을 팔면 누가 먹으러 오겠습니까? 무조건 제일 좋은 입지에서 호떡을 팔면 0.1평이라도 사람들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역은 좋지 않아도 좋은 입지는 사람들이 몰려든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고, 기존에 입지는 좋았지만 주변 환경이 별로였던 곳 있죠. 그런 곳은 주변 환경이 갑자기 재개발로 좋아졌다. 그러면서 고가 아파트까지 들어왔다. 그러면 소득 수준도 높아지고 주변에 상권에 돈 쓰는 거 씀씀이조차도 더 커지거든요. 고기를 한두 번 먹을 거 10번을 먹는다든지. 왜냐? 소득이 높기 때문에. 그런 곳들은 주변 상권이 쉴 틈 없이 장사가 잘 된다 보시면 돼요. 특히 부산은 세계적으로 관광객들이 오는 곳이죠. 그래서 소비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최상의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국을 봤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아시는 분 중화권인데 4박 5일 여행 코스를 딱 보면은 해운대 와서 국밥 먹고 열차 타고 해변 열차 있죠. 블루라인 파크. 저녁에는 암소갈비 먹고 기장이나 해운대 쪽에 호텔을 예약해서 숙박을 하고, 그리고 뭐 2일차는 광안리에서 불꽃 축제를 보고 맛집을 보고, 3일차는 센텀에서 쇼핑을 하고, 4일차에 뭐 서면 가서 의료 관광까지 해서 시술을 하고, 마지막으로 바다 view 보면서 회를 먹으면서 부산을 떠납니다. 그래서 그런 많은 수요들이 가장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입지가 좋은 입지라 보시면 되고, 이 관광 플러스 주변에 고정 수요까지 있다. 아파트 주거까지 둘러싸여져 있다면 정말 그거보다 좋은 입지가 없겠죠. 그런 곳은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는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체할 수 없는 입지를 가지고 있는 건물 있죠. 이런 곳들은 사실 절대 팔면 안 되는 자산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결국 입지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수요라 보시면 되고, 수요가 많아질 곳 혹은 수요가 많은 곳에 집중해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궁금하죠. 그 수요가 많아지려면 뭐가 필요한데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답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이제 인구를 집중적으로 유발시키는 게 뭐가 있을까? 뭐 교통 필수죠. 그 다음에 뭐 학군이라든지, 학군이 좋아야 외부에서 수요가 집중될 거 아니에요. 거기서 이제 관광도 되면 좋고 일자리도 있으면 좋고, 뭐 일자리가 부산에는 없다지만 뭐 관공서 이런 거 있죠. 지식산업센터, 저 문현동 가보세요. BIFC 그 딱 고밀로 지어진 건물 안에 몇천 명이 상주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죠. 아파트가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정적인 수요가 자주 주변 상권을 이용하기 때문에 아파트가 주변에 많냐 적냐에 따라 상권의 이용 빈도가 완전 달라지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재개발 수요가 진짜 중요하다. 양정만 봐도 마찬가지죠. 양정에 제가 며칠 전에 한의사님 임장 영상 올린 게 있는데 그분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전부터 양정에 들어왔었는데 장사가 안 되다가 주변에 양정 뭐 자이라든지 스위첸 이런 것들이 들어오니까 장사가 잘 되고 있다. 근데 앞으로 프론테일까지 들어오면 장사가 더 잘 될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맞잖아요. 원래 이 다 주택가였어요. 이런 주택가였는데 제가 road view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이렇게 아파트가 들어와 있는데 이게 예전에는 주택이었어요. 이런데 수요가 있겠습니까? 물론 있겠죠. 여기에 알바생 한 명, 그 다음에 체육관에 관장님, 사범님, 그 다음에 상가주택에 한 1인 가구 정도 살고 있겠죠. 그래서 여기 안에 수요가 고정적으로 박혀있는 수요는 한 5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물론 이제 편의점 유동하고 체육관 유동하는 수요가 있긴 한데 이 수요 자체도 결국 주변에서 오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만약에 재개발이 돼서 아파트로 바뀌었다. 그러면은 여기 한 호실 있죠. 한 호실의 수요가 3명이나 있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층수 다 합하면은 몇천 세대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는 몇천 명이 유동한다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맞은편에 이런 곳들이 바뀐다는 거죠. 그 수요를 흡수하기 위해서 그 수요한테 장사할 수 있는 업종이 들어온다든지, 그 수요한테 장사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업종이 들어온다든지, 이런 것도 메가커피 들어왔잖아요. 프랜차이저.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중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부동산도 들어와 있고 학원가 이런 것도 들어와 있죠. 양정이라는 곳이 재개발로 인해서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아, 이렇게 바뀌었구나 선행된 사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또 찾아야 되겠죠. 양정처럼 될 곳은 어딘가. 시민공원이 있겠죠. 이런 데도 보면 다 지금은 주택입니다. 주택 단지로서 굉장히 낙후돼 있어요. 근데 이게 하이엔드 아파트로 바뀌죠. 촉진 3구역입니다. 요새는 너무 잘 나와서 이렇게 아파트로 바뀐다. 세대수 보세요. 타입별로 해서 몇천 세대 들어오죠. 그래서 지금은 수요가 아예 없습니다. 이주해서 다 떠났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런 아파트로 바뀌는 순간 고가 아파트죠. 고가 아파트이기 때문에 돈 많은 수요들이 들어오고, 돈 많은 수요가 들어왔다는 거는 주변에 돈을 쓸 확률이 더 높다. 치킨 한 번 사 먹을 거 두세 번 사 먹는다. 자, 그러면서 주변의 환경에 변화합니다. 학원도 뭐 하나 보낼 거 두 개 보내니까 학원이 더 많이 생긴다든지, 치킨집도 많이 사 먹으니까 더 많이 생기겠죠. 병원이라든지 한의원도 생기고, 아무튼 이 수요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사람도 마찬가지고 겉모습보다는 내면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그 내면이 입지다. 그럼 입지가 좋아지려면 어떤 게 필요하냐? 교통이라든지 일자리라든지. 부산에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재개발이 가장 중요하다. 왜냐? 고정적인 수요가 들어온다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재개발로 인해서 과거 대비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거기에 맞는 임차 업종이 주변에 바뀌면서 병원이라든지 학원이라든지 음식점이 있겠죠. 그래서 다 같이 성장하는 그런 작은 하나의 상권이 되고 도시가 된다. 그래서 부산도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꼬마 빌딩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어디가 있습니까? 너무 많죠. 너무 많은데 우리가 인구가 줄어든다고 하니까 상급지 위주로 봐야 되겠죠. 최근에 이제 가격 많이 오른 양정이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뭐 범일동, 범내골 재개발이 정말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대연동, 우암동 일대, 여기는 진짜 말해서 뭐합니까? 대충 지도만 봐도 그냥 압도적으로 인구가 많이 늘어날 곳이 대연동, 우암동이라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대연역을 기점으로 해서 좌측편에 기존에 레전드 아파트 있었고, 뭐 대연 센트럴 있고, 그 다음에 대연 SK뷰 있고, 우측에는 혁신 있고. 자, 그런데 이런데 이제 개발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산 밑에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파크 푸르지오 들어왔죠. 그 다음에 여기 오션 제니스도 내년에 입주해요. 옆에 해링턴 마레도 입주가 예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DIL도 굉장히 많은 세대수로 앞으로 수요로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건 조그만한 거 있죠. 이런 것도 가로주택으로 인해서 세대수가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258세대입니다. 그럼 300세대 치고 한 호실에 3명이 산다. 그러면은 거의 1000명이 들어온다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데는 3000세대 넘잖아요. 몇 세대지? 4000세대 넘네요. 와, 거의 4500세대네. 10,000명 이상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우암제니스 3000세대죠. 여기도 한 9000명 들어오겠네요. 일신보라 이런 잔잔한 아파트들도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또 뭐가 있냐, 이런 데 있죠. 여기 이제 외대 부지인데 두산에서 들어올 겁니다. 여기도 몇천 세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대연 8구역도 예정되어 있어요. 대략 그리겠습니다. 대연 8주택 개발구역 찾아볼까요? 아, 시행인가가 났네요. 감평하고 조합 분양 신청하고 뭐 이것저것 하고 이주하고 부수고 짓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결국 미래에 대한 수요라 보시면 됩니다. 보면 전부 다 수요예요. 그런데 이런 입지, 지리적인 측면에서 보면 우암제니스 사람들이 여기 앞에 상권이 있다 해도 여기 이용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상권이 들어오기가 좀 어려워요. 다 지대가 높기 때문에. 자, 요런데 들어오면 요 상권이 요 밑으로 들어올 만한 데가 없거든요. 바로 건너면 컨테이너들이 밀집되어 있는 물류창고입니다. 지금 현재도 없죠. 상권이. 귀뚜라미 보일러 이런 거밖에 없고 다 이제 주택으로 밀집되어 있고, 이 사람들이 돈을 어디서 쓸 거냐. 그냥 대충 봐도 내가 우암 제니스에 산다, 고기를 먹으러 갈 거다. 어디 가겠습니까? 예측해보세요. 예측. 부동산은 예측을 잘해야 됩니다. 저는 딱 두 군데 갈 것 같아요. 차를 타고 문현동 상권 여기, 여기 지게골역에서 내려가면 이쪽에 일부 상권이 있거든요. 자, 요런 데 갈 것 같은데 요런 데는 주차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다른 곳도 마찬가지겠지만 주차도 어렵고 진짜 압도적으로 상권이 프랜차이저들이 많이 있는 곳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 여기 좀 가봤는데 먹을 만한 데가 없다. 그러면은 바로 그냥 대연동으로 갑니다. 왜냐면 대연동은 다 밀집되어 있어요. 보세요. 대충 봐도 파리바게뜨, 봉구비어, 참치집, 컴포즈, 국밥, 맥주 뭐 많죠. 보세요. 주차 잘 되는 병원, 그 다음에 샤브 올데이도 이런 데 있고요. 주차해놓고 이런 데서 이용할 거 아니에요. 부경대 상권도 이용을 할 것 같긴 한데 여기는 너무 젊은 상권이라서 저는 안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대연동 기분 좋을 때는 남천동 광안리까지 달리고 혹은 반대로는 서면을 갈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제일 가까우면서 먹을 게 많은 시장도 있는 여기 대연동 상권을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아마 이런 데가 정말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이런 데 마찬들 소금구이, 쌍둥이 국밥 이런 거 있죠. 앞에 주차가 되면서 고깃집들은 장사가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고깃집 사장님들은 장사를 잘 하기 위해서는 주차장 확보를 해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또 걸어오기가 어렵거든요. 우암제니스에서 못 걸어와요. DIL에서도 걸어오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게을러서 바로 앞에 이런 데 걸어서 갈 수는 있겠지만 이까지는 걸어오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주차장 확보가 굉장히 중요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메인도로 라인, 그 다음에 상업지 라인들 이런 데는 높은 빌딩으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벌써 이렇게 좀 바뀌고 있죠. 발 빠른 사람들은 미리 들어와 있어요. 이런 거 조그마한 거 사놔가지고 이렇게 짓고, 병원도 이거 최근에 들어왔습니다. 딱 미리 알고 낮은 건물 딱 사가지고 지금 높은 건물로 바꿔서 미리 병원을 세팅해가지고 임차를 맞추고 있죠. 그래서 이런 약국들은 평생 장사가 잘 될 거 아닙니까? 대연역도 마찬가지고 대연 8구역 이런 데는 전부 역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도로 라인으로 걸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요가 밀려오는 곳, 어디에 사람들이 많이 모일까 이런 걸 좀 체크할 줄 알아야 돼요. 저는 대연동 주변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런 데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시민공원도 마찬가지죠. 촉진이 다 되면은 서면 쪽에 굉장히 탄력을 받아서 음식점들이 점점 장사가 잘 되지 않을까. 자, 그런데 우리가 단순히 여기 딱 주변에 촉진 4, 그 다음에 2-1 이런 것만 보죠. 그 다음에 촉진 1구역. 근데 요것뿐만 아니라 요런 데 있죠. 바로 옆에 진구청 옆에도 지금 막 지어지고 있습니다. 오피스텔. 그 다음에 진양홀딩스 이런 것도 다 팔렸거든요. 이런 것도 푸르지오 아파트가 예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롯데마트도 뭐 장사가 잘 되나 안 되나 모르겠는데 이런 곳은 지금 점점 다 바뀌고 있죠. 시민공원이 고가에 쳐주면은 주변에 아파트 지어서 같이 분양해가지고 가격을 쳐올리기 위해서 많이 시행사들이 달라붙을 거거든요. 이런 것도 다 수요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대충 이런 것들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영강도서 주변 라인이라든지 시장 말고 시장 접해 있는 곳 외지역들 있죠. 이런 곳이 아마 좋아질 겁니다. 보세요. 이런 것도 지연 더뷰해서 2028년 352세대가 들어오잖아요. 시민공원과 주변의 재건축 단지 플러스 이런 나홀로까지 잔잔한 거 있죠. 이런 아파트들 이런 게 들어오면 다 수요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면 부전은 앞으로 계속 좋아질 거예요. 복합 환승센터도 결론은 수요죠. 이번에 KTX 발표된 거 보셨습니까? 정차하는 곳이 발표가 됐는데 KTX 이음해서 청량리에서 부전, 여기는 원래 운영하고 있었는데 좀 더 배차 간격을 늘린다고 해요. 이번에 기장도 발표됐죠. 기장에도 쓰고 센텀에도 쓰고 신해운대역에도 쓴다. 동부상권 접근성이 확대된다. 원래는 서울역에서 KTX를 타고 부산역 와서 해운대를 가든지 혹은 수서역에서 타서 부산역에 내려가지고 해운대를 가야 되는데 앞으로는 신해운대역에서 바로 내릴 수 있습니다. 혹은 기장에서 내릴 수 있어요. 기장 센텀 같은 경우에는 배차가 하나밖에 안 됩니다. 상행, 하행 한 번밖에 안 되는데 이 미래 가치로 보자는 거죠. 일단은 쓰긴 섰으니까 앞으로 배차 간격이 늘어지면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기장 센텀으로 올 거거든요. 이번에 해운대는 배차 간격이 4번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전 청량리는 확대되네요. 6회에서 18회, 하루 6회였는데 18회, 상하행 각각 9회로, 그러니까 더 많이 늘어난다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강릉에서도 올 수 있죠. 원래 5시간 걸렸는데 거의 4시간이네요. 자, 그럼 뭡니까? 부전역 더 많은 배차 간격. 북부 지역은 뭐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서울역 갈 필요가 없는 거죠. 바로 청량리에서 바로 부전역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서면 상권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남양주부터 포천, 그 밑에 경기도 외곽 지역 있죠. 거기도 전부 다 청량리에서 탄다 보시면 돼요. 이런 것도 정말 저는 호재라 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가보셔야 돼요. 청량리역이 노선이 열 몇 개 들어가거든요. 보세요. 다 이렇게 모이잖아요. 그럼 결론은 수송 자체가 사람을 모아가지고 경의중앙, 그 다음에 수인분당, 그 다음에 1호선까지 다 모아서 사람들을 여기에서 딱 태워가지고 부전역까지 이동을 시켜준다는 겁니다. 얼마나 좋은 호재입니까? 자, 그러면 이제 북부 지역 사람들은 굳이 부산역을 갈 필요가 없어요. 전부 여기로 모이겠죠. 그러면 딱 시민공원 주변 아파트, 부산의 상징적인 아파트가 들어와주면 서울 사람들이 딱 내려와서 보는 거죠. 와, 부산에 진짜 좋은 아파트들이 이렇게 많구나. 시민공원 너무 멋지구나. 서면 상권, 카페거리 너무 볼 게 많구나. 롯데백화점도 수요가 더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수요들을 위한 맞이를 준비해놔야 됩니다. 병원도 들어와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음식점 있죠. 부산을 상징하는 국밥집이라든지 칼국수, 기장 칼국수도 이런 데 와야 돼요. 어묵집이라든지 이재모 피자. 이재모 피자가 최근에 여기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뿜의원, 예전에 공시지가 1등 금강제화 건물 있죠. 여기 바로 맞은편 천호장 1층에 이재모 피자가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뭐 수요죠, 수요. 여기 하나 하고 나중에 이런 데 하나 하세요. 이런 데 하나 하고, 호랑이 젤라또, 부산을 대표하는 뭐 고깃집 같은 거 있죠. 암소갈비도 이런 데 한번 들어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수요를 한번 집에 가기 전에 한번 마지막에 먹이고 손에 포장을 들게 하고 선물 세트를 다 사게끔 해가지고 올려 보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부전동이 앞으로는 굉장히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왜냐? 제가 말씀드린 수요, 입지가 좋아진다는 건 수요가 들어와야 되는데 수요가 들어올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양정, 과거의 양정을 보고 앞으로 좋아질 곳을 봐야 되는데 좋아질 곳은 재개발이다.
그 중에서 재개발이 범일동 범내골, 그 다음에 대연동, 우암동 일대, 앞으로 부전역 촉진지구까지 대표적인 인구유입이 예정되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근데 우암동 이야기하면 뭐 욕하는 사람 진짜 많던데, 저는 아파트 주거로서 좋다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이 주거에 대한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이 사람들이 이용하는 그 상권이 좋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범일 범내도 자꾸 커지고 수요가 늘어나면 아파트도 물론 좋겠지만 그로 인한 조방 상권이라든지 이런 데가 훨씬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수요가 밀려오는 지역을 찾아서 공부를 해보라고 제가 이런 내용들을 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매일 적진 못하겠지만 시간 날 때마다 글을 많이 적어 드릴 겁니다. 숙박업 이런 것도 한번 꼭 읽어보세요. 제가 해보고 말씀드리는 거라서 지금 숙박업이 유행인 이유가 있거든요. 여행객이 늘어서 아닙니다. 여행객이 는 게 아니고 부동산 시장 구조가 변하면서 투자자들의 생존 방식이 바뀌고 있는 과정이라서 그렇습니다. 예전에 제가 10년 전에도 이 강의가 유행이었거든요. 이게 유행에 의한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밑에 깔고 있는 본질을 봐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요새 뭐 AI 무료 강의로 해가지고 이런 것도 진짜 유행인데 급하게 뜬 거 있죠. 급하게 뜨는 거는 급하게 집니다. 그 박진영이 이야기하던데 급하게 갑자기 본인이 떴다 그러면은 금방 사라진다고. 근데 이제 꾸준한 사람 있죠. 꾸준하게 성장한 사람들은 오래 간답니다. 정말 중요하고 위험한 내용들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제 글로서 생각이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왕이면 이거보다는 좀 더 입지를 보고 선택해서 앞으로 향후에 내 사업이 잘 안 되더라도 이 건물로서 팔아서 재기할 수 있는 능력만 딱 갖추게 된다면 그 다음 사업을 충분히 영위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한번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숙박업이든 아까 제가 입지도 말씀드렸고요. 모든 부동산은 토지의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지의 가치를 볼 줄 알아야 되고, 부자들은 지금 당장 운영으로서 사업소득으로서 부자가 되는 게 아니고 전부 땅값으로 만들어진다 보시면 됩니다.